큐.
예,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프리! 화이팅! 예. 그 이번 시간은 뭐냐면 세포 분열 정상 문제풀이 시간이야. 요거는 여러분들 이 학년 때 다 했던 수업이야. 근데 오늘은 이제 좀 빨리 푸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살펴줄 거야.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시기의 세포를 일 번 세포라고 하는 거야. 복제된 놈 이 번이네. 그럼 얘가 이제 일 분열
전기.
중기. 아, 중기. 일 분열 중기라고 이해하시고, 그러면 삼 번 세포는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세크 많이 당하지 마시고. 찬우?
이분열 중.
예, 이 분열 중기. 그 다음 요 이 분열 중기 세포 맞은편에 있는, 보통 맞은편으로 해. 맞은편에 있는 생식세포를 사 번 세포라고 가정을 한 거야. 요렇게 그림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어, 대립유전자가 있네. H와 T가 있는데 H와 T는 서로 대립유전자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지. Large H의 대립유전자는 뭐야?
H.
Small H I, small T의 대립유전자는 예, large T고.
T.
그러니까 얘들은 뭐야? Small H나 large T는 디엔에이 상대 값을 모른단 말이야. 오케이? 주어지지 않았어. Large H와 small T 값만 주어졌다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A, B, C, D랑 누구? 일, 이, 삼, 사를 세 글자.
짝짓기.
이게 짝짓기지, 짝짓기. 맞추기가 어딨어요. 네네. 맞추기도 맞는 말인데. 짝짓기 하는 문제란 말이야. 오케이? 그 이 학년 때 어, 여러분들 다 배웠었어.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네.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규칙이 있잖아. 근데 고삼 때는 뭐야? 어, 많이 분석하지 않습니다. 분석하지 않고 바로 그림으로 문제 푼다고. 왜냐면 고난도 문제 같은 거 분석하면 너무 오래 걸려. 그냥 그림으로 그린 게 훨씬 빨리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그린 연습하고 몇 가지 규칙은 필요하다고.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이면 무슨 상태였든지 팀끼리 상의하시다. 다 배웠던 거야. 자, <laughs> 기억이 날지 모르겠네. 좀 오래됐는데. 현우?
염색분체.
오이. 일이면은 아주 잘했네. 염색 분체잖아, 염색 분체. 염색 분체 상태니까 디엔에이 상태량이 몇이어야 돼? 일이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 그림에서 염색 분체 상태인 놈 일, 이, 삼, 사 중에 팀끼리 뭐가 있는지 상의하십니다. 염색 분체인 놈 윤수.
일 번하고 사 번.
예, 일 번 또는 일 번 또는 사 번이 염색 분체 상태라고. 얘들은 디엔에이 상대량이 값이 몇이어야 돼? 그럼 일이어야 된다. 개인 노벨상입니다. 그러면 어, 염색체일 때는, 염색 분체가 아니야. 염색체 상태일 때는 디엔에이 상대량의 합이 항상
짝수?
엄청나다. 지금 문제를 이해를 못한 학생도 있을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염색체 상태에서는 자, 잘 따라와야 돼. 염색체 상태는 뭐야? 요 상태 아니야. 염색 분체가 아니고 염색체 상태는 디엔에이 상대량의 합이야. 어떤 대립 유전자든지 모든 대립 유전자 또는 일부 대립 유전자를 합해도 항상 뭐야? 짝수만 나온다고. 팀끼리 상의해라. 두 글자입니다. 왜 그런지. 두 글자. 팀끼리 상의하시고 어렵습니다. 문제를 이해 못한 팀은.
아,
지희?
과자?
짝,
<laughs> 이유를 얘기하라 그랬잖아. 짝수인 이유를 얘기하라 그랬어. 저기 우리 어, 주현이?
쌍으로.
아유, 이만큼 어렵네.
현지 현지.
어, 현아. 그렇지, 복제야, 복제. 염색 분체 상태가 아니라 염색체니까 항상 복제를 했기 때문에 항상 뭐야? 짝수값을 가진다고. 누가? 염색체 상태. 오케이, 그러면 이 그림에서 염색체 상태 바로 물어봅니다. 현지. 오, 사, 삼.
일사.
이, 삼.
어, 그렇지. <laughs> 이, 삼. 얘들은 염색체 상태니까 얘들은 어떤 대립 유전자를 합해놓더라도 짝수가 나와야 된다. 그거까지 기억해두고. 이렇게 해서 염색 분체 상태, 어, 어, 디엔에이 상태량이 일일 때 염색 분체 상태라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 이 일 번이 가장 중요한 규칙입니다. 일 번 가지고 거의 모든 문제를 푼다고. 두 번째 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네. 디엔에이 상대량이 갑자기 영이 되면 밑에 다섯 글자야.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어, 이거 난감하네. 대량 난감이네. 다섯 글자. 다섯 글자. <laughs> 종아. 오, 사,
감수분열.
오, 오, 이거 체크 못하겠다. 제가 원한다.
분열호 세포.
오, 이거 엄청나네. 하나도 안 까먹었네. 디엔에이 양이 갑자기 영이 되면 분열 후의 세포입니다. 일 번 칸에, 일 번 칸에 세 번 적고 양손 머리 올리십니다. 분열 후 세포. 일 번 칸에 분열 후 세포. 아니가 오랜만에 와서 <laughs> 육 번 팀. 네네. 오늘 유저 사이도 없는 날에 괜히 추가 당하지 마시고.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 디엔에이 상대량이 갑자기 영이 된다는 말은 디엔에이 값이 있다가 어떻게 세포들이 분열할 때 어떻게 나눠질 때, 나눠질 때 어느 쪽에는 가고 어느 쪽에는 안 갈 수 있잖아. 그때 갑자기 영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면 항상 분열 후에 세포가 가진 값이라고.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이 그림에서 분열 후 세포가 뭔지 또 팀끼리 상의하시고.
명환이? 어? 예, 삼, 사잖아. 삼 번 또는 삼 번 또는 사 번이 분열 후의 세포니까 얘는 각자 영이 될 수 있다. 오케이? 요렇게 해서 기본적인 이제 원리 살펴봤고 바로 문제 풉니다. 그냥 그림으로 그려서 푸는 거예요. 이제는. 크게 논리적으로 따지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문제 푸는데 해로울 수가 있어요. 이 학년 때는 다 논리적으로 한번 따졌고 지금은 바로 문제 풀 거야. 그럼 표를 보자고. 제일 중요한 게 일 번 규칙이라 그랬잖아. 디엔에이 상대량인 값을 몇을 찾아내야 돼?
일,
일을 찾아내는 거야. 그러면 A, B, C, D 중에 누가 있어?
D,
D에 일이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 D는 백 퍼센트 뭐 아니면 뭐야?
일, 사,
일 번 아니면 뭐야? 사 번이라고. 왜? 염색 분체 상태니까 이, 삼 번은 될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일 또는 뭐야? 사 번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그냥 가정하고 바로 그리는 거야. 그래서 가정이 잘 됐으면 그냥 그대로 문제 푸는 거고 잘못됐으면은 뭐야? 다른 경우를 생각해 보는 거지. 오케이? 저랑 같이 해봅니다. D가 사 번이라고 이제 가정해 봅니다. D가 사 번이라고. 그럼 이제 그림 그려보자고. 얘가 사 번 세포 아니야. D라고 가정한 거야. H와 T를 몇만 가져야 돼? 일만 가져야 된다고. 어차피 얘들은 염색 분체 상태 아니야. 근데 얘들은 대립 유전자가 아니니까 어떻게? 요렇게 그리고 H랑 여기 뭘 그려야 돼? T 요렇게 그려야 돼. 바로 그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H와 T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는 누구로부터 생긴 놈이야?
예,
요 위에 놈으로 생긴 거 아니야. 그럼 백 퍼센트 얘는 뭘 가지고 있어야 돼? 염색, 염색체 상태고 얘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뭐야? H, H, 여기 T, T 이렇게 된다. 얘도 뭐야? 아, 얘도 뭐야? 얘로부터 생겼지. 그럼 얘는 핵상은 몇인지 T끼리 상해. 이 번 세포의 핵상은 준호.
예,
예, 이해니까 이렇게 상동염색체로 그려야 되는데 백 퍼센트 얘를 어떻게 해야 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H, H고 여기 어. H, H고 여기 T, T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확실한 건 이렇게 표시해 둔다고. 얘들은 뭐야? 확실하지 않다고. 그리고 얘를 지금 크게 그렸는데 어떻게? 작게 그려도 된다고. 무슨 염색체? 예, Y 염색체처럼 이 번 팀. 작게 그려도 돼. 확실하지 않은 건 그냥 비워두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도 누구로부터 나온 거야? 일 번으로부터 나왔잖아. 얘도 염색 분체 상태고 이해니까 이렇게 그려놓는다고. 근데 백 퍼센트 뭘 가지고 있어야 돼? H 하나랑 뭐야? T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그려보면 뭐야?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 항상 뭐야?
위로 올라갈 때 어떻게? 위로 올라갈 때 H와 T를 뭐야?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 몇 번 세포가? 사 번, 이 번, 일 번은 무조건 large H와 small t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직속으로 올라갈 때는. 그런데 예를 들어 삼 번 같은 놈은 직속이 아니지. 직계 가족이 아니라고. 지그재그로 갈 수 있다고. 반대편이잖아. 그러면 얘는 large H와 small t를 꼭 가져야 되나? 아니지. 뭐를 가질 수 있는지 팀끼리 상의해. 또 못 따라오는 팀 있어. 어렵습니다. 뭐를 가질 수 있는지 어려워. 상의 안 하면. 현우! 오, 사, 삼, 이,
Small h.
어, small h. 어, 그렇지. Large H small t 말고 반대쪽이니까 small h와 large T를 가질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반대편은 안 되고, 안 되고 직계 가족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직속으로 올라갈 때만 항상 무조건 가져야 돼. 오케이? 자, 그럼 이만큼 벌써 그렸다고. 그러니까 벌써 사 번, 이 번, 일 번은 거의 정해졌다고. 그러면 지금 얘가 어, D라고, 어, D가 사 번이라고 가정했잖아. 그럼 보자고. 이, 어, 사 번, 이 번, 일 번은 모두 large H small t를 가져야지. 그런데 표를 잠깐 봐봐. 안 가지는 놈 있어 없어? 누가 안 가져? A는 small t를 안 가지잖아. 그럼 백 퍼센트 A가 누구라는 뜻이야? 얘가 A라는 뜻이야. 이해돼? 자, 그럼 봐. 어, 일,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유전 사인을 면제시켜드립니다. 지금부터 연습장 뒤집어. 제일 빠른 한 명입니다. 오케이, 제일 빠른 한 명. 제일 빠른 한 명 손들어 그렸으면 조건에 맞게끔 삼 번, 즉 A 그림 그려. 그리고 손들어. 한 명만 드립니다. 일 년 유전 사인 면제. 손들어. 어? 어떻게 그려져요?
이거 보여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불러.
그 H H 그 네.
이렇게 H, H.
그다음에 large T large T.
어, large T, large T. 와. 해볼까? 연필 놓으시고, 이제. 자, H, H, large T, large T라고 해보자고. 그러면은 H 두 개 가지고 있고, small t 영 맞지? 오케이, 조건이 맞아. 그러면 얘가 요렇게 가지고 있으면 요 위에도 뭐 해야 돼?
H H.
얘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H, H 되고 뭐야? 여기 T, T 이렇게 해놓으면 된다고. 맞아? 오케이? 그러면 H가 얘 몇이야? 사. 사짜리 없으니까 얘가 사네. 그러면 small t 몇이야? 이 이렇게 된다. 그런데 얘 이제 결정 났잖아. 그럼 얘를 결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일 번이 누가 되는 거야 이제? B가 되는 거지. 근데 large H와 small t를 각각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돼?
각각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돼? 두 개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large H small T인데 이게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잖아. 이게 large T인데 여기 small t 있으면 안 되잖아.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안 돼. 한 명. 오, 주, 어, 불러.
왜? T T T T O
어? 이렇게 하고.
Y Y Y
어, Y. 예, 이렇게 작게. 여기에 large T야 small t야?
T Large T.
Large T 두 개 없고. 지랄아. Large H 두 개, small T 하나 가져야 된다 그랬잖아.
네.
한 명. 어, 찬우. 아, 종아 부탁해. 한 명.
Large H, large H.
어, large H, large H. 또.
Y.
Y, 아, Y. 오케이. Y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 H, H, Y 이거 없애면 되네. 그럼 요거 없애면 아까랑 똑같잖아, 지랄아. 안 되잖아, 이것도.
아니, 안 되니까 유전 고치겠지.
한 명.
안 돼요.
어, 안 됩니다. 어.
어, 그거
야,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유전 면제권을 주지. 안 돼.
아,
오케이. 그러니까 A 자체가, A 자체가 그릴 수가 없습니다. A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어, 그러면 얘가 불가능하다. 뭘 의미해?
그 사가 D가 사가 아니다.
아주 좋아요. 오 번 팀. 내가 처음에 D를 뭘로 가정한 거야? 사 번이라고 가정하니까 그림 자체가 돼, 안 돼? 안 된다고. 그럼 내가 잘못 그린 거라고. 오케이, 그럼 빨리 되돌아와야 된다. 그러면 백 퍼센트 D가 누구라는 뜻이야?
예.
일 번 세포라는 거야. 지금은 선생님과 천천히 그리니까 시간이 걸리는 거지 본인이 나중에 문제 풀 때 그림으로 그리는 게 훨씬 빠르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정해졌다고. D가 몇 번이야? 일 번 세포. 얘가 D는 백 퍼센트야 이제. 오케이? 얘가 D니까 large H 하나, 뭐야, small t 하나를 가져야 되잖아. 그런데 얘가 지원기 상태 아니야. 그럼 이엔 상태로 그려야 되고 H 하나 T 하나 가지니까 여기 H, 여기 T 쓰면 돼, 안 돼? 안 돼. 팀끼리 상해. 왜 안 되는지. 팀끼리 상해라. 현지!
색상이 이해돼.
봐봐, 상의를 안 하잖아. 상의 안에서 물어본 거야. 주연이?
Small h.
어, small h 맞긴 맞는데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니고. 그렇지. 대립 유전자가 아니기 때문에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에 여기에 small t를 그리면 안 된다고. 여러분이 잘못 그린다고. Small t를 어디에 둬야 돼? 아래쪽에 둬야지. 서로 대립 유전자가 아니니까 이 옆에 올 수가 없다고. 그럼 봐. 하나 하나 가진다. 그럼 여기에는 뭐가 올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어렵습니다. 여기에 뭐가 올지 팀끼리 상의 어려워. 상의 안 하면 다 틀리잖아. 상의. 구자원?
H.
Small h.
어렵다 그랬어. 에이. 서연이?
Large H Y.
Large H 말도 안 되는데. 삼 번 팀. 이지훈?
몰라요.
최고. 어, 어렵나 보다. 개인 노벨상 드리고. 대훈이.
H나 Y.
그렇죠.
오.
알 수 있잖아. 대훈이 아주 잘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large H small t를 하나씩만 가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large H는 올 수 없지. 대신 뭐는 올 수 있어? Small, 어, small h 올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small h는 올 수 있고 또 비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Y 염색체일 수도 있다고. 오케이? 그럼 얘는 뭐야? Large T 올 수도 있고 뭐야? 얘가 또 Y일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확실한 건 적어두고 불, 아, 뭐야? 그냥 가능한 종류들을 이렇게 괄호해서 적어놓는 거죠. 그럼 이제 D는 정해졌다고. 그럼 얘들은 바로 정해지지. 얘가 정해졌으니까. 복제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H, H 있어야 되고 여기 비워놓겠습니다. 뭔지 모르니까. 그 다음 뭐야? 백 퍼센트 뭐야? T, T 가져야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얘는 지금 이쪽에 large H나 여기 small t 있으면 돼, 안 돼?
안녕.
절대 안 되잖아. 그러면 H가 몇 개야? Large H가.
개,
두 개, small t가 몇 개?
개, B, B,
두 개. 그럼 저기서 몇 번이야? 얘잖아. 두 개, 두 개 가진 놈. 그러니까 얘가 B에 해당한다고. 이해돼? 두 개, 두 개 꼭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이라고 벌써 결정이 난다고. 그러면 나머지 A, C가 몇과 몇이어야 되는지, 몇 번 세포해야 되는지 팀끼리 상의해. 이준이? 오? 사?
A씨.
<laughs> 에이씨, 봐봐. 딴 생각하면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못 따라온다니까 지금. 태진이?
삼, 사.
안 들려?
삼, 사.
그렇지. 일 번, 이 번 백 퍼센트 정해졌잖아. 그러면 에이씨가 뭐야? 삼 번 아니면 사 번이라고. 오케이? 그럼 봐. 얘가 삼 번 아니면 사 번이라고. 그런데 H를 몇 개 가지고 있어?
개, 개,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지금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H를 두 개 가질 수 있는 놈이 누구밖에 없어?
삼,
삼 번밖에 안 돼. 사 번은 왜 안 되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 생식세포잖아. 얘는 생식세포. 염색분체로 있다고. 생식세포는 서로 대립 유전자의 합이 팀끼리 상해. 바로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생식세포에서는 서로 대립 유전자의 합이 현재 상이라고 그랬잖아. 칠 번 팀.
영 또는 일.
그렇지. 일 또는 영이었잖아. 일 또는 영. 일 아니면 영이라고 생식세포는. 그러니까 얘는 이가 될 수 있어 없어? 없다고. 그럼 백 퍼센트 A가 누군지 현재
육 번.
<laughs> 그렇지. 얘가 삼 번이라고. 정해진다고. 왜냐면 H가 이니까 얘는 될 수 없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뭐야? A에 해당하다. 나머지 그럼 얘가 뭐야? 얘가 이제 사 번에 해당한다. 요 놈이네. 오케이? 요 놈이 A, B, C에 해당. 그러면 아까 사, 이는 잘못된 거 아니야. 없애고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짝짓기 끝났잖아. 그럼 요 놈이 H 두 개 가지고 T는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가져가야 돼? H, H지? 그 다음 T를 가져가, small t를 가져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져간다. 작게 그려도 됩니다. 그냥 크게 그려도 되고. 조건에 맞게만 그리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얘는 뭘 가져가는지 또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이종아. 오, 사, 삼.
그 X랑 아니야 small h.
X가 어딨어? 어, small H가 어딨어 지금?
이성.
어, 벌칙입니다. 아니야. 얘가 대각선 가져갔으니까 반대 대각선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그 반대 대각선 뭐야? 비어있는 거 하나 가지고 가고 여기 small t, small t 이렇게 가져. 오케이?
똥종아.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겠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는 뭐야? 비어있는 거 하나, small t 하나 이렇게 가져가요.
똥종아.
그러면 해볼까? 얘가 뭐야? large H 이 값은 몇이야? 결국 large H 있어
영.
영,
없어?
영.
없다고. 여기 몇이 돼?
일.
일. 요렇게 해서 짝짓기 끝난다고. 그래서 여러분 문제 풀 때 여기 봐. 일부러 선생님은 D, D를 사부터 해줬다고. 불가능한 거. 여러분이 그릴 때, 어, 문제 풀 때 자기가 D를 일 번으로 해서 그림이 그려지면, 조건에 그려지면 바로 보기로 풀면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오늘 수업 끝나고 나면 많은 연습을 시켜드릴 테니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어, 문제 풀겠습니다. 바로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틀렸다고 생각하면 왼손, 맞으면 오른손이야. 기역부터 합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셋과 동시에. 이는 B다. 바보가 아니면 다 맞출 수 있지.
그 바보는 나, 나
셋과 동시에 하나, 둘, 셋. 느린 사람 다 체크입니다. 맞잖아. 이가 B고. 핵상은 삼 번 세포와 D세포가 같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셋과 동시에 하나, 둘, 셋. 명환이 좀 느렸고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 볼까? 핵상이 N이야, 이엔이야?
네.
N, D는 이엔이니까 서로 같지 않잖아. C의 large H 값은 일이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하나, 둘, 셋. 예. Large H 값은 몇이야? 영이잖아. 이렇게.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제 풀 때는 이 일 번 규칙만 이용하시고 나머지는 빨리 그림 그려보는 연습을 하면 어, 고난도일 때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다.
예?
오케이? 어, 개인 노벨상 한 문제만 내고 마치겠습니다.
나.
뭘 풀어봐야 되냐면 여기 생식세포 네 종류가 있어.
그래서
얘를 기역이라고 가정할게. 얘가 니은, 디귿, 리을이야. 어, 칠 번 팀은 면제권 없이 바로 수업 끝나면 바로 나와서 벌칙 받겠습니다. 이제 개인, 개인 노벨상 받아야지. 자,
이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와, 설마 혼자.
지금 생식세포 네 종류 있지, 맞나? 잘 봐야 돼, 그림을. 어, 여러분 거꾸로 분석하는 연습을 좀 해야 돼. 기역과 니은을 합하면 누가 돼야 돼?
삼.
올라가야 된다고. 이 두 개 합하면 백 퍼센트 얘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어, 그려보면 이건 H고 비어있고 얘도 H고 비어있고 얘는 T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역 니은 합하면 무조건 얘가 돼야 돼. 그러면 디귿 리을을 합하면 뭐야? 요놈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 삼 번과 요놈을 합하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이 번!
이 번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 아래에서 위로 분석하지 마. 개인 노벨상 두 명의 먼저 기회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두시고.
설마.
이정아 사용아.
아, 이정아 설마.
그러면 지원이야. 지원이 여러분도 생각해. 여러분도 답은 적겠습니다. 그거 뒤집어. 연습장 뒤집고 이 번 칸에 적어.
이정아 설마 진짜
안 적는 학생은 다 체크입니다.
지 혼자.
틀려도 돼. 다른 학생들은 생각해보란 거야. 일 번 즉 지원인 놈은 이 그림에서 어떤 놈 두 개를 합해야 되는지 어려워. 둘은 노벨상이고 자기가 답은 적어. 그 다음 둘은 손 들고. 얘는 지금 이 그림에서 뭘 두 개를 합해야 되는지. 자, 두 명 중에
살아야지 저거.
아직 안 나오네. 그럼 둘 다 이제 나와서 벌칙 같이 받는 겁니다. 오 초의 기회만 주고 다른 사람한테 줍니다.
와, 안 봐. 아, 서로 양보하고 싶어가지고.
어, 멋있어 이정아.
오, 사, 삼, 오, 현지!
기억하고 리을.
우와!
어, 이정아.
현지! 파이팅!
알고 있었어 그 얘기. 알고 있었어.
와, 와, 모르는 척하고 있었어.
알아도 이제 손을 안 들었구나. 박수! 갑니다! 맞구나. 가운데 걸린 시간 오 초고.
와, 알아도 알아도 안 했어. 와, 와, 눈물 난다.
자,
무조건 알았어 이정아.
여기 여기 오죠.
섹시하다. 시간 오 초 드립니다. 유전 사인 치라고 이 초 가지고 달려돼.
엉덩이 존나 크다.
자, 예, 고생했고 고생했습니다. 야, 진짜 그 뭐야, 짝꿍을 위해서 배려를 했네. 알고는 있었는데 얘기는 안 했네. 짝꿍한테 시간을 줬네. 자, 그 다음 이제 아유, 다른 팀 적었던 거 얘기합니다.
와.
틀림 체크고 팀끼리 상의해. 어, 뭐와 뭐를 합해야 돼. 다른 팀들 다 확인해봐. 틀림 체크니까 조심하고. 다른 팀들도 아까 현지가 기역 리을이라 그랬어. 다른 것도 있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지희.
니은 리을.
그렇지. 니은 리을도 되지. 오케이. 그 다음 또 뭐도 돼?
기역 디귿.
봐봐. 기역 디귿 되고 기역 리을 되지. 그 다음 니은 디귿 되고 니은 리을. 네 종류 다 돼. 네 가지 경우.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 뭐야? 서로 반대편에 있는 생식세포 두 놈을 합하면 뭐가 돼? 지원기 된다. 다시 한번 서로 반대쪽에 있는 생식세포 두 놈을 합하면 이 값이 나온다. 그러니까 나중에 응용된 문제 풀 때 이런 규칙들을 알고 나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다. 오케이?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잘 들어야 돼. 어, 물론 위에서 아래로 그려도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그려도 되는데 위에서 그림을 그릴 때 위에서 아래로 그리면 나눠질 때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긴다고. 엄청 복잡해서. 그런데 거꾸로 뭐야? 아래에서 위로 그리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무조건 한 가지밖에 없다고. 그래서 처음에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때는 다시 위에서 아래로 돼. 그래서 유전 가계도 분석할 때처럼 뭐야? 무조건 밑에서부터 위로 그려보고 안 되면 내려와.
예.
이게 어디에도 좋냐면 비분리가 일어나면 더 복잡해진다고 나누기가. 그런데 밑에서 아래에서부터 위로 그리면 비분리가 일어나더라도 경우의 수는 한 경우밖에 없다고. 그래서 항상 그릴 때 아래에서 위로 그리라. 오케이? 그래서 어, 필기하고 훨씬 더 많은 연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고 구호 외치고 마십니다. 투리!
화이팅!
원영이 끝내시고, 어, 꺼주시고 원영이 끝내.